안녕 프링이들! 오늘은 프링이들이 기다려줬던 겟레디윗미를 할 건데 여기 보면 짠! 보이시나요? 레미유랑 함께 할 거예요. 오늘은 이제 쿨 톤인 프링이들도 있고 웜 톤인 프링이들도 있으니까 내가 두 가지 다 준비해봤어. 빨리 화장을 시작할게. 짠! 요거는 레미유 오네릭 스킨 쿠션. 이 핑크 베이지를 써볼 거예요. 나머지 색상은 뉴트럴 베이지 컬러도 있는데 컬러 보이시죠? 컬러가 엄청 차이가 많이 나죠? 프링이들 피부톤에 맞는 컬러로 고르면 될 것 같아요. 에이에스엠알. 근데 한 번만 찍었는데 커버력이 좋은 것 같아요. 그치? 지금 잡티 많이 가라졌죠? 그리고 오늘 약간 붉은기도 있었는데 붉은기도 많이 잡혔어. 그리고 여기 칠십일 퍼센트의 수분 에센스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촉촉한데 무거운 느낌은 아니에요. 너무 물광인 그런 쿠션은 좀 부담스럽다 하는 프링이들한테 좋을 것 같아. 그리고 저는 퍼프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퍼프도 괜찮아. 밀림 없이 잘 발리고 있어요. 그리고 저는 다크가 좀 있는 편인데 컨실러 안 써도 잘 가려진 것 같은데? 겟레디윗미를 이렇게 스튜디오에서 한 건 처음인데 요즘 맨날 자기 전에 새벽에 세 시간씩 드라마 보다 자거든. 그래서 닥터 차정숙도 거의 삼 일 만에 끝냈어. 어때요? 어때요? 섀도우는 두 가지 컬러가 있거든요. 레미유 아이딜딕 섀도우 팔레트 코지 브라운이랑 클래식 브라운이 있어요. 이렇게 네 가지 색깔로 되어 있는데 좀 데일리로 사용하기 무난하게 좋은 컬러들이라 하나 가지고 있으면 뭐 여행 갈 때도 이게 조그마니까 수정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고 사이즈가. 저는 미니백을 선호하는 사람이어서 가볍고 작은 걸 좋아하거든요. 근데 딱 필요한 색깔들만 있어. 좀 영롱함을 넣고 싶다 하면은 이 펄을 추가하면 될 것 같아. 이 두 가지 중에 내 스타일은 클래식 브라운. 이 첫 번째 컬러가 너무 이쁠 것 같아요. 이거 완전 기본 붓기 없애주는 그런 컬러다. 무난하게 다 쓸 수 있는 그런 브라운이에요. 짠! 되게 자연스러운 음영이 생겼죠? 딱 이렇게까지 예쁜 것 같은데? 너무 진하지 않고 이제 또 더워지니까 너무 색조가 과하면 답답해 보일 수 있잖아요? 딱 이 정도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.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펄로 애교살도 해볼게요.
이게 제가 눈두덩이에 바른 극찬한 브라운 컬러. 제 애교살에 바른 펄이고 음영 넣을 수 있는 컬러고 펄 있는 좀 진한 브라운이에요. 그리고 이거는 코지 브라운. 이 컬러도 제가 발색을 보여드릴게요. 전체적으로 눈두덩이에 깔아주고 이건 애교살이나 눈 앞머리에 발라도 이쁠 것 같고 이것도 아이라인 컬러, 음영 컬러. 이거는 좀 더 이제 핫하고 싶을 때 바르면 이쁠 것 같아요. 사실 저는 씻고 나와서 이제 기초 바르고 바로 립밤을 바르고 화장을 시작하는데 짠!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. 이 립밤은 레미유 솔 무드 비건 립밤. 일단 저는 화장 전이니까 클리어. 그리고 이걸 듬뿍 발라놓고 마지막에 립 바르기 전에 각질 제거를 하고 립을 발라주면 완벽한 젤리 입술 완성이지. 뷰러 할 때 꼭 라이터를 쓰세요. 그러면 되게 오래가, 컬이. 뜨거울 수 있으니 조심하고. 이 데일리 메이크업이 아이라인도 안 그리고 마스카라 정도? 그리고 이제 블러셔하고 촉촉한 립을 바르는 게 요즘 저의 스타일이에요. 오, 또렷해졌죠? 프링이들 그리고 이 코지 브라운의 이 컬러로 눈 앞머리를 좀 살려줘야겠어. 아주 자연스럽게 살짝만. 프링이들, 이제 드디어 대망의 립을 바를 시간인데 듀이 플로우 틴트, 코튼 플러피 틴트 이렇게 두 가지인데 일 번 피치 뮬리, 이 컬러는 좀 부드럽고 생기 있는 light peach coral이에요. 진짜 딱 복숭아가 생각나는 그런 컬러. 이 번 뮤트 코랄, 이 컬러는 누드 베이지의 코랄빛이 감도는 뮤트 코랄이에요. 이런 컬러? 이거 왠지 내 스타일인데? 삼 번 핑크 브리즈, 이거는 은은한 핑크빛이거든요. 그래서 누드 립 좋아하는 그런 연한 립 좋아하는 프링이들한테 좋을 것 같아. 헉, 이것도 너무 예쁜데? 이거 베이스 립으로 바르고 포인트 립 안에다가 하면 예쁘겠다. 그리고 사 번은 칠링 모브. 이거는 오묘한 감자빛이 매력적인 컬러래요. 이거 약간 쿨 톤인 프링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. 오 번 다운 로즈. 이 컬러는 프링이들의 고혹미를 담당하는 그런 컬러예요. 나도 이 컬러는 마음에 들어. 이거랑 아까 핑크 브리즈랑 섞어도 이쁠 것 같아요. 육 번 슈어 시어 컬러. 이거는 차분하고 이제 청순한 그런 소프트 핑크. 이쁘지? 벌써 못 고르겠다고요? 프링이들? 칠 번 브링 러브 컬러. 진짜 쿨핑의 정석인데 되게 비비드한 컬러예요. 여름에 핫하게 예쁠 것 같지? 그리고 마지막 플레저. 이거는 체리 핑크 컬러인데 약간 레드 한 방울 섞인 그런 핑크? 이거는 듀이 틴트랑은 다르게 매트한 타입이거든요. 이 컬러는 솔티드 베이지. 좀 누디 베이지 컬러? 기본적인 누디 베이지 컬러. 이 번은 번트 브라운.
얘는 deep coral brown 컬러인데 제가 좋아하는 컬러예요. 좀 차분한 그런 느낌을 낼 수 있는 브라운. 매트 좋아하는 프링이들은 이 코튼 플러피를 정하면 될 것 같아. 그리고 삼 번은 Faded Red. 오렌지빛이 섞여있는 레드 브라운이거든요. 좀 포인트 줄 수 있는 그런 컬러? 그리고 사 호는 Vintage Rose. Rose 베이스에 뮤트 한 스푼 담은 빈티지 핑크 컬러인데 누드립 좋아하는 프링이들한테 딱일 것 같아. 그리고 마지막 Dusty Mauve. 얘는 이제 우아한 분위기를 내고 싶어. 그럴 때 말린 장밋빛 이 컬러를 선택하면 됩니다. 예쁘죠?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. 제가 아까 발라놓던 립밤을 닦아볼게요. 이렇게 각질을 닦아주고 깔끔한 채로 이 립을 발라야 예쁘니까. 저는 오늘 두 가지 컬러를 믹스해서 바를 건데 아까 내가 얘기했던 삼 번 핑크 브리즈 이 컬러를 베이스 컬러로 써볼게요. 팔 번 아니면 사 번이 예쁠 것 같아. 사 번도 되게 보랏빛이 나서 진짜 찐 쿨 톤 느낌? 일단 삼 번을 베이스로 발라볼게요. 헉, 너무 예쁘지? 사실 이 컬러만 발라도 예쁘지만 두 번 발라볼게요. 이게 한 번 바른 거고 이게 촉촉인데 끈적임 없는 촉촉이라서 촉촉 립 별로 안 좋아하는 프링이들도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삼 번 핑크 브리즈 바른 거예요. 뭔가 산뜻하고 촉촉한 그런 립이에요. 그리고 여기 듀이 틴트 안에 약간 립 케어에 도움 줄 수 있는 올리브 오일이랑 살구씨 오일도 함유되어 있어서 이렇게 촉촉하고 건강한 입술을 만들 수 있어요. 포인트는 팔 번 Pleasure 컬러를 발라볼게요. 포인트 안쪽에만 <laughs> 바를 거예요. 그리고 이게 시간 지나면 색이랑 광택감이 올라오는 제형이라 이렇게 음파음파 하지 말고 바르고 좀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줘요. 그러면 이렇게 예쁘고 젤리 같은 입술이 완성되지. 블러셔는 육 호 슈어쉬어 컬러로 해볼게요. 지금 쿨 톤 메이크업이니까 과감한 선택을 했어. 이 컬러 과감한 선택. 이 컬러도 너무 예쁘다. 요즘에 진짜 딱 이렇게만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. 여름에 좀 깨끗해 보일 수 있게 너무 무겁지 않게 이렇게만 하는 게 딱 이쁜 것 같아.
잘 보이나요? 남은 건 코에 살짝. 헉, 어때요? 이쁘다. 프링이들 립은 이렇게 삼 호랑 팔 호를 썼고, 그리고 블러셔로 한 컬러는 슈어시어 컬러. 요거 요 코튼 매트 립에도 쿨 톤 보여줄 게 있어가지고 제가 이걸 닦고 보여드릴게요. 보면은 이렇게 붉, 붉게 착색이 남아요. 이제 코튼 플러피 틴트를 발라볼게요. 요 사 호랑 오 호를 써볼 건데 베이스 컬러로 이 사 호 컬러를 발라볼 거예요. 매트 립이 각질 부각 되는 게 많잖아요. 근데 이거는 내 입술에 착 붙은 것처럼 이 제형이 너무 좋다. 이건 되게 벨벳처럼 깔끔하게 발리네요. 전 매트 립을 한 달에 한 번 바를까 말까 하는 사람인데 이건 좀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포인트 컬러 오 번 더스티 모브. 그리고 매트 립 바르면 뭔가 건조하고 답답한 느낌 있잖아요, 특유의. 근데 저는 그런 느낌이 싫어서 매트 립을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그런 느낌 없고 그냥 보송한 느낌? 그리고 되게 부드럽게 발려서 사실 립 브러쉬 없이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헉, 이거 그라데이션 너무 잘 돼. 너무 예쁜데요? 저는 이렇게 사 호랑 오 호를 썼는데 사 호를 베이스 립으로 바르고 이 컬러를 포인트로 줬어요. 근데 그라데이션이 진짜 쉽게 돼. 너무 부드럽게 발려서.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, 프링이들도. 이제 대망의 웜 톤. 나는 웜 톤이거든. 봄warm. 이게 틴트로도 블러셔하기 좋은 제형이라 여행 갈 때 그냥 블러셔까지 따로 안 챙겨가도 될 것 같아. 이거 듀이 틴트 하나면 충분히 끝낼 수 있은 그런 느낌이야. 착색 봐요. 뽀뽀해도 안 지워지겠는데? 그리고 거울이 있어요. 레미유 거울. 짠. 짠. 이제 인간 웜 톤으로 변신해볼게요. 이번에도 두 가지 컬러를 섞어볼 건데 듀이 플로우 틴트 먼저 발라볼게요. 두 가지를 섞어서 바를 거예요. 이 호 뮤트 코랄 먼저 발라볼게요. 이건 아까 보여드렸는데 이제 누드 베이지빛 베이스 립으로 바르기 좋은 컬러예요. 근데 너무 누디하지도 않고 좀 코랄빛도 돌거든요. 일단 이게 뮤트 코랄 색깔입니다.
사실 이것만 발라도 이쁜데 우리는 두 가지 색상을 쓰기로 했으니까 오 호 다운 로즈. 이건 이제 톤 다운된 장밋빛이에요. 음, 이것도 너무 예쁘네. 블러셔는 이 뮤트 코랄 컬러로. 음, 예쁘다 이거. 블러셔로 이거 너무 예쁜데? 프링이들 이거 뮤트 코랄 컬러 블러셔로 써보세요. 너무 예쁜데? 그리고 이 듀이 플로우 틴트랑 코튼 플러피 틴트가 지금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구매할 수 있으니까 한번 구경 가보세요. 또 할인을 놓칠 수가 없잖아 우리가. 올리브영에서 유월 십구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이십오 퍼센트나 할인하니까 이 틴트들 놓치지 말기. 이제 코튼 플러피 틴트를 보여드릴게요. 아까 매트 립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지금 기대 중이야. 우선 이 베이스 컬러는 솔티드 베이지 컬러를 사용할 거예요. 이거는 누디 베이지 컬러. 아, 진짜 벨벳 같아, 벨벳. 이 틴트 자체가 입술에 뭔가 녹아드는 것처럼 밀착력이 좋아. 그리고 발림성도 너무 좋아요. 아까도 보여드렸는데 그라데이션이 진짜 잘 돼. 포인트로 faded red 컬러를 발라볼게요. 이거는 이제 매혹적인 레드 컬러. 근데 살짝 브라운기가 도는 레드 컬러거든요. 매트의 매력에 빠질 것 같아. 난 원래 촉촉 잎한데 너무 예쁘네요. 이렇게 코튼 플러피 틴트를 발라봤어요. 이렇게. 제가 오늘 보여드렸던 립 컬러들이 되게 다양하잖아요. 그래서 오늘 프링이들이 영상 보고 마음에 드는 컬러를 고르면 될 것 같아요. 나는 원래 웜 톤 봄웜인 사람인데 이 플레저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저 지금 쿨 톤 메이크업이랑 스타일링 해봤는데 인간 쿨 톤 같지 않나요? 예쁜 것 같아. 그럼 오늘 영상도 봐줘서 고마워요, 프링이들. 안녕.